사랑아, 산책? 산책 갈까? 산책? 산책. 산책 갈까? 응? 산책. 응? 사랑아, 산책 가자, 형이랑. 산책, 산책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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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응, 그래, 그래, 그래. 산책 가자, 산책. 산책. 사랑아, 이게 뭔지 알아? 알지, 이거? 산책. 가고 싶어, 산책? 산책 갈까? <clears throat> 산책. 산. 아이고, 아이고, 그래, 그래. 산책, 산책. 산책. 그래, 그래, 가자. 응, 산책. 형이랑 이제 산책 가는 거야, 산책. 좋지? 응, 그래, 그래. 나가자, 나가자. 산책. 그래, 가자. 산책. <laughs> 가서 재밌게 놀자. 응.
고맙습니다. When using the escalator, please be aware of a few cautions. Please don't walk on the escalator, and please hold both sides of the handrails tightly. Please take care of the children.
형 힘들다. 천천히 가, 천천히. 사랑아, 좋아? 산책 나오니까 좋지? 산책 나오니까 좋지? 뒤도 안 돌아봐. 형이 말을 해도 뒤로 안 돌아와. 가자. 다 왔어, 다 왔어. 우와. 아, 힘들어. 아이고. 신나? 신나, 신나. 가자. <laughs> 놀자, 이제.
그렇지. 내려와.
못 내려와. <laughs> 못 내려와. 내려와? 아이고, 내려왔네. 아이고, 장하다. 우리 사랑이 영재인가 봐, 영재. <laughs>
내 덕에. 싫은 줄 알아.
아니야, 아니야. 사랑이 영재라서.
꺼져.
<laughs>